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한 주 동안 애 많이 쓰셨습니다. 어, 국일제지는 오늘 금요일 아, 오 일째 이렇게 가격 조정을 보이고 있지만요. 어, 이와 같은 위치에서 돌파하기 어려웠던 자리를 최근 어, 목요일과 금요일 어, 오천팔백 원 정도에서 이렇게 강력하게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주식시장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불규칙하고 랜덤한, 어, 그러한 시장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은 질서정연한 행동을 보이고 있는 그러한 움직임에 있어서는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의도적인 에너지가 이렇게 시장에 개입한 또는 세력이나 개인의 어떤 단합된 같은, 같은 방향으로 보고 있다는 이러한 의미 있는 에너지가 모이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깁니다. 어, 어느 과거에 이제 증권 주식 관련 책을 보게 되면, 어, 저항 자리를 돌파하기 어려웠던 저항 자리를 거래량을 동반해서 이렇게 돌파를 하고, 그러면 그러한 자리에서 다시 지지를 받는다, 그런 이야기들이 있죠. 어, 어느 정도 일, 에, 어느 정도의 신뢰도가 있는 말인데, 어, 그러면 왜 그러한 일이 생기는가? 아, 모든 주식에는 누군가 리딩자가 있고, 물론 그 기업의 가치가 있어야 되겠어요. 어, 리딩자가 그 기업의 가치를 믿지 못하고, 어, 지속적으로 팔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러한 자리를 잘, 에, 지켜지지가 않아죠. 어쨌건, 어, 현재는 국일제지에서는 이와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한 주 동안 마무리 지었으니까 주봉의 모습을 보게 되면 이와 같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두 주 동안은 그 좋은 모습을 보였고, 어, 지난 한 주 동안은 주가의 가격 조정이 나오는 육천칠백 원까지 돌파하면서 이곳에 즉 매물대를 잘 돌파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다음 주와 그리고 사월 정도에는 과연 이곳 육천오백 원의 종가 이상으로 이 매물의 벽을 잘 돌파할지를 관심사가 있겠네요. 어, 지금은 시장에서 개인들의 예, 마음을 조금 힘들게 하는 상황들이 있죠. 바로 오월 삼일의 공매도 재개입니다.
공매도 재개를 앞두고 주식 대여를 늘리는 증권사가 많다. 그래서 개미는 좌불안석 불안한 상황에 있다라고 했습니다. 국일제지는 현재 대차 잔고가 늘어나고 있죠. 천칠십만 주까지 늘어났습니다. 저는 이 국일제지에 오랜 동안 투자를 했고 지속적인 연구를 해봤습니다. 프로그램상에서의 기술적인 분석 또는 공매도 세력들, 이러한 것들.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는 가장 많은 공, 대차 잔고가 많았습니다. 지금보다 두 배가 넘는, 두 배 정도에 해당하는 이천백만 주까지 대차 잔고가 늘어난 상황입니다. 대차 잔고가 늘어나고 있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어, 시장에서 기업의 가치보다 대단히 높게 평가받게 되면은 주가가 하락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 대차 잔고가 어, 많아지게 되는 것이죠. 어, 대차 잔고가 꼭 공매도를 위해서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다른 파생 상품에 이용하기도 하고, 그러나 대부분은 공매도를 위한 에, 대차 잔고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개인들은 좌불안석하는데요. 아, 잠시 주린이 분들을 위해서 예, 대차잔고, 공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기사의 내용을 함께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잠시 확인 한번 하고 하겠습니다. 증권사들이 대차거래 잔고를 늘려 약 한 달 앞으로 다가온 오월 삼일입니다. 공매도 재개에 대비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주식을 투자자에게 대여해 향후 공매도 거래 활용을 원하는 기관 또는 외국인에게 빌려주기 위해서이다. 아, 개인들은 주식 대여 서비스 동의를 취소하면서 이곳에 전화를 요즘에 증권사에서 저, 증권사에 전화를 걸게 되면 어떨 때는 이십 분 동안 받지 않습니다. 비대면 상황으로 대단히 에, 좀 직원들이 몇 분 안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다리다가 전화를 끊게 됩니다. 아, 저는 끝까지, 아, 요즘에는 에이아르에스에서도 자동으로, 어, 전화를 끊지 않으면 지속적으로 기다리는 상황으로 이렇게 넘어가요. 그래서 끝까지 어떨 때는 이십 분 이상도 걸렸던 것 같은데, 어쨌건 저는 한번 전화를 걸면 끝까지 받을 때까지 그대로 놓습니다. 아, 저, 어, 몇 분 기다리다가 좀 시간이 바쁘신 분들은 이게, 어, 잘 이번에 단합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어쨌건 대, 증권사 대차거래 잔고 확보에 현재 제동을 걸고 있다. 이십육 일 한국예탁결제원 증권정보 포털에 따르면 이번 달 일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대차거래 잔고는 사십일조 원이고요. 지난해는 삼십사조 원, 대략 칠조 원이 증가한 규모입니다. 대차거래 잔고는 개인에게 주식을 빌려서 증권사가 아직 갚지 않은 물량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기관이나 외국인에게 대여하기 위해서죠. 증권사는 주식 대여 서비스를 통해 개인이 보유한 주식을 빌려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빌린 주식을 공매도 거래를 하는 다른 기관이나 외국인에 빌려주고 수수료를 받기 위해서입니다. 어, 기사나 개인들이 아무리 에, 소리를, 목소리를 내어서 공매도 금지하고 대여를 하지 말라고 하지만 증권사나 누구든 돈을 벌기 위해서는 수수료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가급적, 어, 대차를, 대여를 확대할 것이에요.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어, 대여해온 주식 중 남은 물량을 의미하는 대차 잔고를 늘리고 있다는 건 향후 기관이나 외국인에게 빌려줄 주식을 미리 쌓아두기 시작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공매도를 활용할 주식이 당분간 필요 없게 되자 지난해 증권사들은 지난 한 해 동안 대차거래 잔고를 지속해서 줄여왔고요. 어, 지난해 이월 육십조를 기록했던 대차거래 잔고는 어, 지난해 십일월 말 삼십팔조 원까지 떨어져 구 개월 만에 십일조 원가량이 줄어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올해 공매도가 오월 삼일 재개되면서 코스피 이백 지수, 코스닥 백오십에 등 일부 종목을 중심으로 공매도를 재개한다고 발표하자 어, 대차거래 잔고는 사십조 원으로 상승하면서 단숨에 사십조 원대를 회복을 합니다. 어, 실제 증권사들은 공매도가 가능한 코스피 이백 우량주를 중심으로 대차거래 잔고를 늘리고 있는데, 현재 가장 많은 대차거래 잔고는 삼성전자, 그리고 셀트리온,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엘지화학은 이조 육천억, 삼성전자는 오조 육천칠백오십삼억의 대차거래 잔고를, 어, 가 있습니다.
아, 지난해에도 지속해서 공매도 재개 부정적일 입장을 보인 개인 투자자들은 어, 주식 대여 서비스 활용 동의를 얻어야 되는데 이 부분들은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주식 대여 서비스 동의를 해제해 증권사 대차거래 막을 막자는 운동을 현재 벌이고 있습니다. 아, 이재윤 에스케이 증권연구원은 대차거래 전량이 공매도에 사용되는 것은 아니지만 개인을 중심으로 최근 대여 서비스를 중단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 최근 영업이익 전망치가 하향 조정된 종목에 대차거래 잔고가 늘어나는 경우가 있어서 실제 공매도 연관 리스크가 높은 만큼 향후 추이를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현재 삼월 이십사일 기준 국일제지는 코스닥에서 칠 위에 랭크되어 있고요. 현재 공매도 잔고는 이백오십팔만 천팔백칠십칠 주. 어, 그러나 일억 이천만 주에 해당하는 프로테지로 본다면 이 퍼센트 정도, 어, 정확하게는 이 점 공사 퍼센트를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 공매도를 막기 위한 방법은 개인들의 이런 단합의 부분 가장 중요하겠고요. 어, 그것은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 에, 대여 해지하는 그러한 것도 영상에서 준비도 해보고, 어, 그리고 무엇보다 기업 또한 기업에서, 어, 대면적 그래핀의 펀더멘탈을 키우는 일, 즉 시제품 또는 양산화 학회에서의 발표 등, 어, 그러한 것으로 인해서 폭등을 하게 되면은, 어, 공매도의 헤지펀드나 이런 부분들은 파산하게 되는 것이죠. 어쨌건 시장에서만 악, 어, 불법적이지 않고 제대로만 어느 정도만 이루어지고 적당하게 이루어진다라고 한다면 큰 문제는 되지 않는다 생각을 하고, 어, 성장하는 기업에서 감히, 에, 이렇게 공매도를 대대적으로 친다라고 하는 것은 오히려 공매 세력한테는 죽음의 길로 갈 수가 있습니다. 아, 현재는 그러한 모습이 국일제지에 나타나기도 하는 모습을 보이죠. 현재 오늘부로 인해서 금요일 현재, 아, 육 퍼센트의 지분 보유율이 사상 최고로 높아졌습니다. 칠백칠십사만 삼천 주요. 오늘 또 삼십일만 주를 매수했죠. 요 의미가 좀 어느 정도가 대단합니다. 현재 대차 잔고를 한번 볼까요? 조금 더 어, 삼월 이십육일 이십만 주가 다시 대차를 해서 현재 대차 잔고는 천칠십사만 주에 해당이 됩니다.
상세하게 바라다 보면은요, 외국인이 대여자인데 팔십육만 팔천 주요. 그것을 고스란히 팔십육만 팔천육백 주 고스란히 차입을 외국인이 합니다. 즉 개인 투자자들은, 어, 해제를 하, 에, 대여 해제를 하기 때문에 외국인이 외국인 계좌에서 빌려오는 유유상종이라고 볼 수도 있죠. 개인은 개인들끼리 단합을 하고 외국인은 외국인들끼리, 어, 장내에서 매수를 하고 그 매수 부분을 공매도 세력에게 이렇게 대여를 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외국인들은 더 많이 사야 할 것입니다. 칠백칠십만 주보다는 최소한, 음, 십 퍼센트 정도, 어, 한 천이백만 주 정도를 지속적으로 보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면서 주가가 어느 정도 올랐을 적에, 에, 물량도 줄이고 공매도를 치는 그러한 상황에 어떤 계약건이 크게 하나 터져서 상한가 두세 번, 두어 방만 가더라도, 어, 반대 매매 당하고 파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따라서 오월 삼일 날 공매도가 일부, 어, 코스닥 백오십 지수인 국일제지에 이렇게 영향을 보일 텐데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신용시장도 이렇게 보면은 이십오일 날에 사십사만 주 이렇게 다시 주가가 조정을 보이면서 아, 조금 높았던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오 점 일 퍼센트로 좀 줄어든 모습이죠. 어, 삼월 이십사일 날에 백만 주가 늘었다는 것은, 어, 바로 이십이일 날 이렇게 대, 신용을 많이 썼다는 소리겠죠. 이십이일 날짜라고 한다면 언제인가 한번 보게 되면 일봉으로 보시게 되면 이십이일이라. 네, 월요일입니다. 이때가 신용이 백만 주 샀으니까 이렇게 주가가 밀리면서 조정이 보이면서 이렇게 다시 에, 어제 목요일 같은 아침에는 십팔만 주의 반대 매매도 당했죠. 이렇게 신용을 쓰면은 안 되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모든 것을 잘 관찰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여기 신용시장 있지 않습니까? 여기 백만 주, 즉 십이월 이십사일 백만 주가, 어, 신규로 들어왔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삼 일 전 이십이일자 에 샀다는 소리죠. 이십이일이라고 한다면 바로 요 거래일이죠. 월요일날. 어, 여기에 이렇게 십일 퍼센트 십, 음, 종가상으로 십일 퍼센트 상승한 날이요. 이때 백만 주가 들어오면서 그 익일부터 주가가 조정을 받으면서 사십사만 주 다시 상환하고 삼만 주 상환하고 반대 매매까지 이렇게 당하는 것입니다. 어, 신용으로 인해서 돈을 번들었다는 사람들은 거의 들어보질 못했습니다. 음.
어, 한 주가 마무리되었으니까 주봉은 어떻게 보이십니까? 아, 이번 한 지난 두 주 동안은 좋은 흐름을 보였고요. 이번 지난 한 주는 이렇게 가격 조정이 보인, 즉 이격을 줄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주가 되면 월봉이 마무리되고요. 월봉이 육천 원대만 충분히 육천이백 원, 삼백 원 정도만 돌파해도 월봉의 종가상으로 이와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그리고 사월에 오월에 기대하고 있는 바이고요. 어, 오늘은 좀 사업보고서에 대해서 좀 언급을 드리려고 했는데 공매도 이야기하다 보니 벌써 십오 분 정도를 돌파해서, 어, 공매도, 어, 사업보고서와 현재 외국인의 지분 증가, 그리고 대차의 증가, 그리고 과연 미국의 특허 또는 그러한 사월, 오월, 어, 그러한 부분이 오월에 윤순길 교수의 기조연설과 어떤 상관이 좀 있을까, 나름대로 사업보고서를 보고서, 어, 다시 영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한 주 동안 수고 많으셨고 다시 월요일 정도, 어, 일요일 정도의 사업보고서와에 대해서 다시 조금 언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매도는 그렇게 성장하는 기업에 있어서는 현재 이 퍼센트인데요. 어, 공매도 잔고가, 그리고 대차 어느 정도 늘어도, 음, 크게 개의치 않는다. 그거에 대한 대책이나, 어, 회사 사천백만 주 삼십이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어, 최우식 대표는 바보가 아니에요. 음, 어느 정도 충분히 그거 고려해서 시기를 조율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건 한 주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